자, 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자, 운동역학 자, 일, 자, 챕터 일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챕터 일. 자, 운동역학의 개요. 자, 역학의 정의. 자, 운동역학이란 과연 무엇이냐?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뭐 역학, 생리학, 해부학, 어, 이것은 다 무엇일까요? 자, 우리가 인간을 대상으로 어, 인간이 어떻게 움직이는가? 어떻게 하면 잘 움직일 수 있는가? 그런 것도 연구하는 학문들이겠죠. 자, 그런 등등의 이런 기초 지식들을 활용하여서 인간의 움직임을 연구하기 위한 학문이 운동역학입니다. 또 그에 더, 더 나아가서 자, 물체를 움직이게 하는 힘, 그 다음에 물체의 움직임을 연구하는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말하자면 우리가 이런 움직임을 할 때 어, 어떻게 하면 잘 움직일 수 있지? 우리가 여러분들이 걸어갈 때도 우리가 정상적으로 걸어가는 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걸음걸이인데, 만약 이 걸음걸이가 좀 삐딱하다면, 그럼 우리는 아, 이 걸음걸이가 삐딱한 거를 어떻게 하면 잘 움직이면 내가 잘 걸을 수 있을까? 우린 고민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갖고 그것을 대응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을 찾을 수가 있겠죠. 똑같아요. 운동역학도 우리가 운동을 함에 있어서 어떻게 하면 운동 기술을 잘 발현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퍼포먼스를 잘 수행할 수 있을까? 그것을 연구하는 학문이 우리가 운동역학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운동역학의 학문 영역을 보면은 뭐 정역학, 동역학, 운동학, 운동역학. 자, 여기 보면은 운동을 유발하거나 변화시키는 힘을 연구하는 학문이다. 어, 더 나아가서 자, 스포츠와 관련된 움직임에 초점을 맞춘 특정 전문 분야이다. 여러분들이 이러한 스포츠 관련 뭐 기사나 뉴스나 접하시면서 운동 역학이 얼마나 그 스포츠 퍼포먼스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지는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서 알고 있을 것입니다. 아, 운동선수들이 어떠한 방법, 뭐, 방법이 잘못됐는데 뭐 그것을 보완해 줬다더라. 아니면 뭐 어깨가 좀 내려갔었는데 그 어깨를 좀 더 올려주는 그런 그 보조 장치를 썼더니만, 아, 이 사람이 갑자기 동메달 땄었는데 은메달 땄더라, 금메달 땄더라. 뭔가 이 사람의, 이 선수의 경기력이 향상이 됐더라. 우리가 그런 것들을 배우는 것이 운동역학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운동역학의 목적과 내용. 자, 목적은 무엇이냐? 여러분들이 어떠한 학문을 배우, 학문을 배우거나 할 때 이 학문이 우리한테 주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한테 가르쳐 주고 하는, 지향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에 대해서 먼저 좀 생각을 해보시, 해보고 그 학문에 대해서 들어가신다면 좀 더 그 학문을 재미없게가 아니라 재미있게 받아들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운동역학에 이걸 왜 하려고 하냐? 자, 운동 기술의 향상이다. 기술의 향상은 무엇이냐? 운동 수행에 최적화다. 그리고 경기력의 극대화 추구이다. 아, 우리가 운동을 할 때 운동을 잘해야, 잘한다는 건 뭘까요? 뭔가 효율적으로 최단시간 내에 하는 것을 얘기하죠. 음, 우리가 긴 시간 동안 하는, 해서 어떠한 경기력을 보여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굉장히 짧은 시간에 효율적인 방법을 한다면 좀 더 즐겁고, 예, 우리가 효율성 있는 삶을 살았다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안전성의 향상. 우리가 뭐 생활체육이 많이 발전이 되면서 운동 인구가 늘어나는 점도 참 좋지만 그에 따라서 운동으로 인한 부상을 당하는 사람들의 비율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예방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운동역학의 목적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상해의 원인을 분석하고, 상해의 원인? 아, 이 사람이 동작을 드는 데 있어서 뭔가 잘못된 방법을 하고 있다. 어, 동작 방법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 준다. 또 상해를 예방할 수 있는 기구를 개발한다 라는 점입니다. 자, 여기 더 나아가서 운동기구의 개발, 자, 수행력 향상을 위한 각종 운동 도구를 개발하는데 운동역학의 목적이 있다. 아, 이렇게 운동역학을 학문을 이렇게 깊이 이해하다 보면은 우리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이바지할 수 있고, 어, 이것에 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스포츠 이론서를 통해서 자격증을 따고 그를 통해서 여러분들 운동역학에 관심이 가진다면 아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한 번쯤 고민 한번 해보세요. 자, 역학의 필요성은 무엇이냐? 자, 운동역학 전문 지식을 활용해서 운동 습득을 효과적으로 높일 수 있다. 어, 그 다음에 또 스포츠 지도자들과 긴밀하게 협력할 수 있다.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스포츠 지도를 하는 것들이 뭐 감독이나 코치, 어, 이런 분들이 하는 것이 아니라 운동역학의 전문가인 여러분들이 들어가서, 아, 지금 이 선수의 문제는 동작의 문제점이 무엇입니다. 이 개선 방안은 무엇입니다. 아, 이것을 예방할 수 있는 기구가 있어요. 그것을 알려줍니다. 근데 그것을 우리가 설명할 때 어떻게 운동역학적으로 설명한다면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운동역학의 이론을 연구에 적용해서 운동 능력을 향상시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어, 이것이 우리가 운동역학을 공부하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운동역학의 연구 방법은 크게 우리가 두 가지로 했는데, 하나는 이제 정성적인 거고, 두 번째는 정량적인 겁니다. 예. 우리가 여기서 나온 것처럼 정성적인 거는 자, 비디오 영상 장비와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프로그램 활용해서 움직임을 정확하게 관찰한다. 정확 관찰한다. 어. 근데 우리가 이것은 상당히 우리가 이건 주관적인 관, 그 개념이 들어가기가 쉬워요. 예. 우리가 어떠한 영상을 보더라도 어떠한 A라는 영상을 볼 때 이것을 전문가들이 보는 시점이 다를 것이고 일반인들이 바라보는 시점이 다 다를 거예요. 어떤 퍼포먼스가 A 플러스인 운동선수의 경기 영상을 본다고 합시다. 일반인들이 볼, 이 영상, 이 선수의 영상을 봤을 때는 와, 내가 잘한다 라고 하겠지만, 전문가들이 보는 입장에서는 어? 저거 어떤 부분에서 이 동작이 문제가 있는데 그런 것을 파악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그러니까 이것은 무엇이냐? 누가 보느냐에 따라서 어, 달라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정 수준의 객관성을 확보하는 것이 필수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일정 수준의 객관성은 무엇이냐? 이 경기 영상을 판단할 수 있는 전문가들이 봐야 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예. 그래서 영상 장비 프로그램과 정성적 분석을 강화하고 현장 적용에 용이하다. 그러니까 대신에, 대신에 이 경기 영상을 보고 직접적으로 얘기를 하기 때문에 뭔가 곧바로 곧바로 피드백은 가능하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자, 정량적인 분석이에요. 자, 정성적인 분석은 제가 상당히 주관적인 생, 그것이 많이 들어간다고 얘기를 했다면, 우리가 정량적인 상당히 객관적인 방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 우리가 이거는 숫자로 표현을 하기 때문이에요. 숫자로. 그래서 다양한 도구와 장비를 사용해서 수치 정보를 수집하고, 정성적인 거는 수치 정보를 파악하지 않아요. 근데 정량적인 거는 수치 정보를 수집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분석을 하고 그것의 움직임과 힘의 영향을 연구를 합니다. 그러니까 숫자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는 여기 가서도 그 어디를 가나 똑같은 방법을 적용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우리가 이 정성적인 거는 누가 이것을 바라보냐에 따라서 다르게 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정성적인 분석과 달리 주관적인 판단을 배제하고, 자, 객관적이고 정확한 정보를 수집한다. 자, 하지만, 하지만 좀 단점이 있어요. 뭐냐? 상당한 시간이 필요해요. 뭐? 이것을 데이터 처리, 데이터 분석하는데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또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장비들이 필요하겠죠. 예. 그래서 실제 현장 구현에는 제약이 있다. 그래서 최근에는 운동 역학을 할 때 이 정성적인 것과 이 정량적인 것을 같이 복합해서 많이 이용을 합니다. 자, 이번에는 챕터 원에 어, 몇 가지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학문 영역에 대한 정의로 올바르지 않은 것은, 않은 것은. 자, 한번 지문이 네 개가 있는데 한번 하나씩 하나씩 봅시다. 자, 운동을 유발하거나 변화시키는 원인의 힘에 대해서, 자, 운동을 유발하거나 변화시키는 원인의 힘에 대해서 연구한 학문이다. 어, 맞는 것 같죠? 자, 스포츠와 관련된 움직임을, 자, 전문적으로 다루는 부르는 용어이다. 어? 관련된 움직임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분야이다. 이것도 맞는 것 같아요. 자, 정역학은 동적 평형에 있는 물체를 작용하는 힘을 연구한 학문이다. 어, 근데 밑에 보니까 동역학은 물체 힘과 운동의 관계를 연구한 학문이다. 자, 정역학, 동역학 할 때 우리가 동역학을 할, 동역학이 동적 평형 상태에 있는 물체에 작용하는 힘을 연구한 학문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삼 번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에 말 그대로 동역학은, 자, 물체와 힘과 운동의 관계를 연구한 학문이다. 어, 저게 정의에 다 나와 있죠. 자, 이 번. 어, 이번에도 똑같아요. 운동역학의 목적으로 올바르지 않은 것은, 자, 스포츠 동작 기술, 아, 도, 스포츠 동작의 신기술 개발을 통한 경기력 향상이다. 어? 재활 현장에서 발생하는 상해 원인을 분석이다. 어, 재활 현장. 재활 현장에서 상해 원인을 분석할 때 역학을, 어, 할 필요가 없죠. 재활 현장은 여기서는 이제 의학적인 문제가 되겠죠. 말하자면 우리는 스포츠 현장에서 발생하는 상해 원인을 분석하는데 그 목적이 있겠죠. 그러니까 답은 왠지 이 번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삼 번, 사 번 읽어봅시다. 자, 역학적 이해를 통한 스포츠 동작의 효율성 극대화. 아, 그래요. 자, 그 다음에 경기력 향상 위한 운동 장비 개발. 어, 아까 운동 역학 목적에 한번 이런 문항이 나왔었죠.
자, 그럼 이제 다음 문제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 자, 다음 설명에 가로 안에 들어갈 말이 순서대로 나열된 것은 무엇이 있는가? 자, 코치나 지도자는 자, 운동 수행을 파악하여, 상황을 파악하여 어, 땡땡을 분석하고 문제점을 찾아내어 피드백을 제공하고 땡땡의 오류를 분석한다. 어, 코치나 지도자가 운동 수행을 파악할 때 어, 이 사람의 장점을 알려주는 게 좋을까요? 아니죠. 이 사람의 단점을 어, 너가 어떤 단점이 있어? 그것을 보완한다면 너는 좀 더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을 거야. 그러지 않을까요? 그럼 여기서는 장점은 아닐 것 같아요. 자, 그게 단점이겠고, 그 다음에 뭐겠어요? 운동 기구보다는 기술 동작의 어, 오류를 수정해, 아, 수정하려고 우리가 노력을 하겠죠. 어, 답은 일 번인 것 같아요. 자, 문제 사 번. 자, 운동역학의 연구 방법 중에 정량적 분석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르지 않은 것은 무엇이냐? 자, 우리가 또 한번 지문 한번 살살살 한번 읽어봅시다. 자, 분석에 어느 정도 객관성이 확보되어야 한다. 음, 이 문장 자체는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정량적인 거다. 정량적인 거는 이 자체로 객관적이 확보가 됐기 때문에 어, 이거는 약간 좀 애매합니다. 자, 분석의 다양한 장비를 활용하여 수치적 장비를 통해 동작을 분석. 어, 수치적 자료. 이건 정량적이죠, 무조건. 자, 분석의 객관적이고 정확한 정보를 판단하며 주관적인 판단은 배제한다. 어, 이것도 정량적인 것 같아요. 자, 분석이 필수적이나 시간의 제약으로 현장 적용에는 한계가 있다. 아까 정량적 부분이 나왔죠? 자, 일 번은 뭐냐? 어느 정도 객관성이 확보되어야 한다. 무엇에 있어서? 분석에 있어서 이거는 정성적인 그 분석에 대한 내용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챕터 원에 대한 그 우리가 그 몇 가지 문항을 한번 풀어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이런 문항들을 파악을 하시면서 운동 역학을 어 공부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